안녕하세요. 부산시립미술관 학예사 박진희입니다. 부산시립미술관은 국민 모두의 힘으로 코로나19를 극복하여 희망찬 봄을 열어가길 바랍니다. 현재 미술관은 한국현대미술작가 조명 세 번째 기획으로 김종학 작가님의 전시를 준비하였고 현재 개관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울해지기 쉬운 요즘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담아 김종학 작가님의 작품을 온라인으로 감상하는 기회를 마련해 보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작품을 감상해 보실까요? 이 작품의 제목은 숲입니다. 작품을 마주하면 꽃, 벌, 나비 등 생명체들로 가득 찬 초록빛 녹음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특히 단순화되거나 추상적으로 표현되어 화면을 채운 원색조의 꽃을 통해 색채의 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종학 작가님은 이 작품처럼 개나리, 맨드라미, 벚꽃, 복사꽃, 산수유 등 알록달록한 우리나라 산천의 꽃을 작품의 주제로 자주 등장시킵니다. 자연의 요소를 다양한 색채를 사용해 화면 가득 채우는 방식은 작가님을 대표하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봄입니다. 수직으로 곧게 뻗은 가지에 핀 붉은 매화꽃이 초승달이 뜬 밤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검은 새 두 마리가 노니는 모습은 봄밤 풍경에 외로운 정취를 더해주는 듯합니다. 김종학의 그림 중 매화를 표현한 작품들은 주로 조선 후기 매화도, 특히 단원 김홍도의 작품을 연상시킵니다. 하늘을 향해 뻗은 가지에 점을 가득 찍어 표현한 매화꽃에서는 동양화의 묘법이 느껴지는데요. 그 순박한 형태는 민화와도 닮아 있습니다. 김종학 작가님은 화려한 색채를 통해 화폭 위에 자연미의 극치를 이루며 독자적 작품 세계를 구축한 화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김종학 작가님의 초기작부터 신작에 이르는 회화, 드로잉, 설치작품, 수집품 등 방대한 양의 작품을 총체적으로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원로 작가님의 60년 화업의 절정을 보여주는 스펙터클한 대형 신작들은 여러분들을 환상적인 예술 세계로 이끌어줄 것입니다.